미국과 소련은 광복을 맞이한 한반도에 자신의 나라에 유리한 정부를 세우고 싶었습니다. 그래서 삼십팔 도선을 그어 남쪽에는 미군, 북쪽에는 소련군을 각각 두어 차지했습니다. 천구백사십오 년 십이월에는 미국, 영국, 소련의 외무장관이 모스크바 삼 국 외상회의를 개최해 한반도의 문제를 어떻게 처리할 것인지 논의했습니다. 이 회의에서 한반도의 임시정부를 수립하고 미국, 영국, 중국, 소련 네 나라가 최대 오 년간 신탁통치를 실시하는 내용이 결정되었어요. 우리나라에서는 신탁통치에 반대하는 사람들과 찬성하는 사람들 사이에 갈등이 일어났죠. 이후 임시정부 구성 방법을 논의하기 위해 미소 공동위원회가 열렸습니다. 이 회의에서 소련은 모스크바 삼 국 외상회의 결과에 반대하는 사람들은 임시정부 구성에 참여시킬 수 없다고 주장했고, 미국은 신탁통치를 반대한다고 해서 임시정부 구성에 제외시킬 수 없다고 주장했습니다. 미국과 소련은 서로 다른 입장으로 결국 합의를 이루지 못했죠. 미국은 한국의 문제를 국제연합 유엔에 넘겼습니다. 유엔은 남북한 총선거로 통일정부를 수립하기로 결정했습니다.